수산물 원산지 표시 제도를 조금 더 친절하게 알기 쉽게 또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수산물 원산지 참견 시점의 리포터 박혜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산물 품질관리원 인천지원의 박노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안 보면 서운해요. <laughs> 원산지 표시 제도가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수산물 원산지 표시 제도는 수산물과 그 가공품을 적정하고 합리적인 원산지 표시를 통해서 공정한 거래를 유도하고 소-, 생산자와 소비자를 보호하는 예, 입니다.
음. 예. 그런 제도죠? 맞아요. 네. 생산자랑 소비자 잘 보호해야죠.
네.
그쵸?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제도인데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퀴즈!
네, 퀴즈.
퀴즈, 퀴즈. 아예 퀴즈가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저도 이제 제 거 모니터링 하면서요. 너무 쏙쏙 들어온다.
오.
<laughs>
네, 우리나라 남해안에서 멸치를 어획하여 마른 멸치로 가공합니다.
네.
예, 마른 멸치의 원산지를 남해안으로 표시할 수 있을까요?
예, 당연하죠.
네.
남해에서 왔으면은 남해안 아닙니까?
아, 정답은 X입니다.
남해에서 온 친구를 그러면 남해안이라고 표시하지 못하면은 도대체 어머니를 어머니라고 부르지 못하면,
국산 수산물의 원산지는 국산이나 국내산 또는 연근해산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얘기 들어보니까 조금 일리가 있는 게, 너 어디서 왔니? 라고 물어보는데 어, 나 대한민국 사람이야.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사람이야. 이렇게 딱 얘기를 해야 되는데 경기도 이천 사람이야.
네.
막 이런 <laughs> 거네요. 그쵸?
네.
그럼 외국인들이 what? So what? 막 이럴 거 아니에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넥스트.
불가리아산 소라 육십 퍼센트, 터키산 소라 사십 퍼센트 혼합해서 가공할 경우 원산지 표시는 네, 소라만 하면 될까요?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것도 단순하게 생각하면 단순한 문제지만요. 아, 좀 어렵게 생각하면 굉장히 어려운 문제거든요. X!
네, 맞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원산지가 다른 동일 원료를 혼합해서 가공하는 경우에 혼합 비율이 높은 순서로 두 개 국가까지의 원산지와 그 혼합 비율을 표시를 해야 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이번 예, 질문 같은 경우에는 소라, 불가리아산 육십 퍼센트, 터키산 사십 퍼센트라고 표시하시면 됩니다.
네. 어. 어.
수산물의 원산지가 변경된 경우 기존 포장재의 원산지를 스티커로 수정해도 될까요?
어. 요거 많은 분들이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아, 수많은 수산시장을 돌아다니면서요. 아, 그렇게 표시하시는 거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이렇게 해도 되냐? 했는데 된다고 답변을 <laughs> 내리셨어요. 오!
네, 정답 오 맞습니다. 포장재에 표시된 원산지가 변경될 경우에 스티커로 붙여가지고 변경 표시할 수 있는데 그때 주의해야 될 게 스티커가 떨어지지 않게 꼼꼼하게 네, 붙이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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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그렇죠. 막상 신경 써가지고 스티커를 붙였는데 그게 뭐 물이 묻거나 아니면은 뭐가 이렇게 오염이 돼가지고 잘 안 보인다면 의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티커를 붙이고 난 후에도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분 좋아졌어요.
네.
<laughs>
음식점에서 냉동 가리비 관자, 그 다음에 전복 내장을 사용하는 경우 원산지 표시를 해야 할까요?
네.
사실 요즘에 그 냉동된 해산물로 뭔가 이렇게 요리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맛도 있습니다. 해야겠죠?
네, 맞습니다.
오!
해야 합니다.
<laughs> 너무 잘하는데요, 저?
원산지 표시 대상 스무 가지 품목 중에 가리비, 그다음 전복이 있는데 그 부속물인 가리비 관자랑 전복 내장도 원산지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네. 가리비. 음. 네. 이것도 역시 그 스무 가지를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네.
그 스무 가지 한번 음원으로 만들 생각 없으십니까? <laughs> 한국을 빛낼 미인처럼 한국을, 아, 원산지를 빛내고 있는 수산물. 아름다운 이 땅의 바닷가 속에
넙치. <laughs> 네, 음식점 내 메뉴판에 원산지를 표시했는데 수족관에도 원산지 표시를 해야 될까요?
원산지 표시를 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니까요, 뭐 수족관 같은 데다 뭐 이렇게 팻말을 꼽아놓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앞에다가 뭐 이렇게 작성해서 부탁해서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다 그렇게 해놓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기억이 맞다면 오! 해놔야 된다.
네, 정답은 오가 맞습니다.
아.
음식점 원산지 표시와 별도로 음식점 내 수족관에 살아있는 모든 수산물은 원산지를 표시하셔야 합니다.
와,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공부하고 또 복습하고 뭐 예습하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발전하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오늘 저를 보면서 굉장히 뿌듯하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땠는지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했던 내용들이 많은 분들이 실제로 궁금해 하셨던 내용들인데 어, 이거를 너무 잘 맞춰주셔가지고 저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음. 예. 오늘도 이렇게 퀴즈를 풀어봤는데요. 어, 저 같은 사람도 반복해서 학습하다 보니까 점점 늘어났잖아요. 네. 많이 틀리는 날도 있었고 반밖에 못 맞추는 날도 있었지만 오늘은 아쉽게 한 문제를 틀렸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오늘 어, 많이 맞추셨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반복해서 학습하시고 유튜브 다시 보기 하시면서 계속 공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를 <laughs> 만족시키는 원산지 표시제도! 판매자 여러분들은 잘 지켜주시고요. 소비자분들은 맛있는 수산물 많이 많이 애용해주세요. 안녕!